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효준입니다.
네, 저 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1시에는 저희가 이제 모기 퇴치 방송을 했죠.
네.
이제 모기와 함께 이제 아까는 안 좋은 얘기로 풀었다면은 이제는 바캉스의 계절이 또 다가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 진짜 벌써부터 놀러 가고 싶게.
진짜. 그렇죠. 놀러 가고 싶죠. 이제 딱 느낌 오잖아요. 날씨 지금. 이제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30도가 가까이 넘어가는 곳도 있고, 그저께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저께는 5월 관측된 이래 기상 이래 제일 높았대요, 기온이. 역사상.
그렇죠. 맞아요. 저도 들었어요.
아, 들으셨어요?
저도 언뜻.
밀양이 36.6도까지 올라갔다고.
그땐 저는 집에 안 집에 있었어요.
집에 안 나갔어요.
밖에 안 나갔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지금 민순 쇼호스트도 지금 그거 신었잖아요.
노숙하시나 봐요. 뭐요?
지금 이제는 뭐 슬리퍼 아니면 뭐 쪼리라 그러죠, 우리가 흔히. 그런 거 신어도 지금 당장 신어도 아무도 이상하게 보지 않는.
그쵸. 맞습니다. 지금 시즌에 사실은 딱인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 날씨 자체가 너무 더워서 왔잖아요.
그렇죠.
말이 5월이지, 뭐 5월 말이긴 하지만 말이 5월이지 정말 거의 뭐 8월에 그런 준하는 더위인데 거기에
8월 약간 오버 아닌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덥죠. 네.
<laughs> 그만큼 정말 덥다고요.
덥죠.
어쨌든 근데 정말 여름에는 필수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쪼리. 오늘 세이버 폴리플랍 쪼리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맞아요. 저도 사실 잘 안 신거든요, 쪼리는. 왜냐면 안 신는데 제가 딱 신을 때는 이제 여름에는 신습니다.
왜요?
너무 더우니까. 놀러 갈 때도.
누가 겨울에 신어요, 그거를?
보통 때는 안 신어요. 아니, 왜냐면은 그리고 이런 입잖아요. 아니, 신는 사람 있어요. 한겨울에도 편의점 갈 때는 아예 귀찮으니까 그냥 신고 가시는 분도 있잖아요. 저는 거의 여름에 놀러 갈 때 아니면은 잘 안 신거든요. 왜냐면은 발가락이 너무 길어가지고 좀 <laughs> 발가락이 좀 약간 신체적 특징이 발가락이 길어요.
좋겠네. <laughs> 아, 진짜요?
그래서 약간 민망해가지고 발가락 제가 그게 왜 좋죠?
발가락 길면 좋은 거 아니에요? 짧은 것보단 긴 게 낫잖아요.
굳이 뭐 길고 짧다고 해서 좋고 나쁘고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약간 너무 남들보다 길면 약간 민망하잖아요.
누가 발 잘 안 쳐다봐요.
그런데 괜히 그래도 자신이 별로 없으니까 잘 안 신게 되거든요. 근데 뭐 여행 갔을 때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어디 해수욕장이나 가다 보면 이거 없으면 너무 번거로워가지고 사실 무조건 필요한 필수품인데, 그래서 저는 이제 무조건 하나씩은 그래도 갖고 있는데 지금 이제 또 없어졌어요. 사라졌어요, 쪼리가.
그래서요.
그래서 구매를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쪼리를 잊어버렸는데 그 유명 그래도 나름 브랜드였거든요. 그거 근데 여행 가서 신나게 놀다가 잃어버리고 왔어요.
그것도 한번 생각하셔야 되고, 놀러 갔을 때 여러분 진짜 값비싼, 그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약간 값비싼 거를 기분 낸다고 신고 가잖아요. 그러면 해수욕을 할 때 바다에 들어갔는데 신발만 쳐다보고 있어요. 누가 가져갈까 봐. 진짜 여러분 공감하시죠? 특히 남자들은 뭐 이렇게 거창하게 뭐 치고 이런 거보다 그냥 여기에 우리 짐 두자 그러고 들어가자 약간 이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러고 가면은 짐도 걱정이고 이 슬리퍼도 누가 가져갈까 봐 나는 수영을 하고 있는데 계속 짐을 쳐다보고 있어요. 약간 그런 상황이 연출이 돼서 여러분 이왕이면 좋은 신발도 중요하지만 좀 저렴한 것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내가 혹여나 깜빡하고 혹여 그리고 뭐 바다에 뭐 떠밀려 가더라도 아, 저거 진짜 너무 아깝다 하면은 좀 부담이 되니까 지금 그래서 오늘 가격이 얼마죠?
오늘 지금 보여드리는 게 2,900원.
그러니까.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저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이거에서 이거 공 하나 빠진 거 아니냐고 제가 여쭤봤었잖아요.
공 하나 빠진 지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저렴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세이버 폴리플랍 쪼리 남녀 공용 8종인가요?
네.
7종.
색상은 7개.
색상은 7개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네네네.
사이즈 같은 경우는 230부터 270까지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자신의 사이즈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되고 3만 원 이상은 또 무료 배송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저렴하니까 뭐 가족들 뭐 이렇게 사셔도 되고, 사실 뭐 배송비가 붙는다고 해도 5,000원대죠.
그렇죠. 배송비가 붙긴 붙어요.
배송비가 붙어도 5,000원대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 그러네.